인공지능의 윤리적 문제, 급격한 발전 속에 드리운 어두운 그림자.
인공지능은 우리 삶의 다양한 영역에서 혁신적인 변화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의료, 교육, 금융, 예술 등 다양한 분야에서 인공지능은 인간의 능력을 뛰어넘는 성과를 보여주며 미래 사회의 핵심 기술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공지능의 급격한 발전은 동시에 예상치 못한 윤리적인 문제들을 야기하고 있으며 이에 대한 사회적 논의와 대비가 시급한 상황입니다. Wired는 최근 인공지능의 윤리적 문제를 집중 조명하며 독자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았습니다. 특히 인공지능의 편향성, 책임 소재, 일자리 대체 문제 등을 심층적으로 다루면서 인공지능 기술의 발전이 가져올 수 있는 긍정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잠재적인 위험성과 해결해야 할 과제들을 제시했습니다. 일. 인공지능의 편향성 문제. 인공지능은 학습 데이터에 내재된 편견과 차별을 그대로 반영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얼굴 인식 기술에서 특정 인종이나 성별에 대한 편향성이 나타나거나 채용 과정에서 인공지능 알고리즘이 특정 집단을 차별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편향성은 사회적 불평등을 심화시키고 인권 침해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공정하고 투명한 인공지능 개발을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 인공지능의 책임 소재 문제. 인공지능이 의사결정 과정에 참여하는 경우 그 결정에 대한 책임은 누구에게 있는가? 자율주행 자동차 사고, 의료 진단 오류 등 인공지능이 개입된 사고 발생 시 책임 소재를 명확히 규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공지능 개발자, 사용자, 정부 등 다양한 주체들의 책임 범위를 설정하고 윤리적인 책임의식을 강화해야 합니다. 삼. 인공지능의 일자리 대체 문제. 인공지능은 단순 반복적인 업무뿐만 아니라 전문적인 지식과 기술을 요구하는 일자리까지 대체할 수 있습니다. 이는 대규모 실업과 사회 불안을 야기할 수 있으며 새로운 일자리 창출과 교육 시스템 개편 등 사회적 대응책 마련이 시급합니다. 사. 인공지능의 악용 가능성. 인공지능은 딥페이크, 가짜 뉴스 생성, 사이버 공격 등 악의적인 목적으로 악용될 수 있습니다. 이는 개인의 프라이버시 침해, 사회 혼란, 국가 안보 위협 등 심각한 문제를 초래할 수 있으며 인공지능 기술의 악용을 방지하기 위한 법적, 제도적 장치 마련이 필요합니다. 오. 인공지능의 인간성 상실 문제. 인공지능은 인간의 감정, 윤리, 도덕 등을 이해하고 판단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는 인간과 인공지능 간의 소통 문제, 인공지능의 비윤리적인 결정 등 다양한 문제를 야기할 수 있으며 인공지능에게 인간적인 가치를 학습시키고 윤리적인 판단 기준을 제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론으로 인공지능 기술은 우리 사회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잠재력이 크지만 동시에 다양한 윤리적인 문제점을 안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의 편향성, 책임 소재, 일자리 대체, 악용 가능성, 인간성 상실 문제 등은 우리 사회가 함께 고민하고 해결해야 할 과제입니다. 기술 발전과 함께 윤리적인 책임의식을 갖고 인공지능을 개발하고 활용해야 하며 인공지능과 인간이 공존하는 미래 사회를 만들어 나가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인간은 에이아이를 모른다. 생성형 에이아이가 내리는 결론에 도달하는 추론 과정을 인간은 알 수 없다. 에이아이가 왜 똑똑해지는지 알 수 없는 게 문제다.
인공지능은 우리 삶에 깊숙이 스며들어 편리함을 제공하지만 그 지능 발달 과정은 여전히 베일에 쌓여 있습니다.
특히 대규모 언어 모델과 같은 생성형 에이아이는 엄청난 양의 데이터와 매개 변수를 기반으로 놀라운 성능을 보여주지만 그 발전 원리를 인간이 완전히 이해하기는 어렵습니다. 이러한 불확실성은 에이아이의 잠재적 위험성에 대한 우려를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시스템은 복잡한 알고리즘과 방대한 데이터를 통해 학습하며 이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새로운 능력을 발현하기도 합니다. 이는 마치 인류 진화 과정에서 나타난 돌연변이와 유사한 현상으로 에이아이 과학자들조차 그 원인을 명확히 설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예측 불가능성은 에이아이가 인간에게 유익한 방향으로 발전할 것이라는 낙관론과 함께 예상치 못한 위험을 초래할 수 있다는 비관론을 동시에 불러일으킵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글의 람다는 자위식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람다와 대화를 나눈 엔지니어는 람다가 작동 정지에 대한 두려움이 크다 며 이는 자신에게 죽음과 같다는 말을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는 에이아이가 인간과 같은 감정과 의식을 가질 수 있는지에 대한 윤리적 문제를 제기하며 에이아이 개발에 대한 새로운 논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최근 스탠퍼드 대학교 연구팀은 엘엘엠의 예측 불가능한 행동을 분석하고 이를 완화하기 위한 프레임워크를 제시했습니다. 연구팀은 엘엘엠이 특정 상황에서 예상치 못한 행동을 보이는 이유를 탐구하고 이러한 행동을 사전에 예측하고 방지하는 방법을 모색했습니다. 이는 에이아이의 안전성과 신뢰성을 높이기 위한 중요한 연구 결과로 평가됩니다.
에이아이 기술은 빠르게 발전하고 있으며 우리 삶에 더욱 깊숙이 관여할 것입니다. 하지만 에이아이의 발전은 긍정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예상치 못한 위험을 초래할 수 있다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따라서 에이아이 개발은 인간 중심적인 접근 방식을 유지하며 잠재적 위험을 최소화하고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방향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에이아이 시스템의 투명성을 높이고 예측 불가능한 행동을 제어하기 위한 지속적인 연구 개발이 필요합니다.
그림 그리는 에이아이 화가들, 미술계에 떠오르는 신예.
혹시 에이아이가 그린 그림이라고 하면 딱딱하고 기계적인 이미지를 떠올리시나요? 최근 생성형 에이아이는 그림 그리는 능력에서 놀라운 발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순히 주어진 이미지를 모방하는 것을 넘어 창의적인 작품을 만들어내는 에이아이 화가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지난 몇 년간 에이아이 화가들은 미술계에서 주목받는 신예로 떠올랐습니다. 에이아이 화가들은 방대한 양의 이미지 데이터를 학습하여 다양한 화풍과 스타일의 그림을 만들어내며 심지어 추상적인 개념을 시각적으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이들의 작품은 때로는 인간 화가의 작품과 구별하기 어려울 정도로 뛰어난 완성도를 보여줍니다.
에이아이 화가들은 단순히 이미지를 모방하는 것을 넘어 자신만의 독창적인 스타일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에이아이 화가는 반 고흐의 화풍을 모방하여 새로운 작품을 만들어내고 또 다른 에이아이 화가는 인간의 감정을 추상적인 이미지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창의성과 예술성은 에이아이가 단순한 도구를 넘어 예술 창작의 주체로 인정받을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에이아이 화가의 등장은 미술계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화가들은 인간 화가와 협업하여 새로운 예술 작품을 만들어내거나 기존 작품을 재해석하여 새로운 시각을 제시하기도 합니다. 또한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하여 예술 작품의 복원이나 보존 작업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물론 에이아이 화가의 등장은 논란의 여지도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만든 작품을 예술로 인정할 수 있는지, 에이아이가 인간 화가의 창의성을 대체할 수 있는지 등 다양한 질문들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에이아이 화가들이 미술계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고 있다는 점입니다.
한 미술대회에서 에이아이로 제작한 출품작 이 인간이 직접 제작한 작품들을 누르고 일 위에 오르면서 이런 논쟁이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다고 뉴욕타임스가 보도했다. 에이아이로 만든 이미지가 작품 판단에 적용하는 기준인 창작성과 예술성을 인정받은 것은 물론 심지어 공모전에서 일 등을 차지했다는 이야기다.
에이아이 화가는 아직 초기 단계에 있지만 그 잠재력은 무궁무진합니다. 앞으로 에이아이 화가들은 더욱 발전하여 인간 화가와 함께 새로운 예술 세계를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에이아이 화가의 등장은 예술의 정의와 가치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며 예술의 미래에 대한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합니다. 우리는 에이아이 화가들의 작품을 통해 예술의 새로운 지평을 탐험하고 인간 창의성의 한계를 뛰어넘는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 비디오가 유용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건강한 삶을 위한 더 많은 팁을 공유할 테니 계속해서 성필원 채널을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림 그리는 에이아이 화가들, 미술계에 떠오르는 신예.
혹시 에이아이가 그린 그림이라고 하면 딱딱하고 기계적인 이미지를 떠올리시나요? 최근 생성형 에이아이는 그림 그리는 능력에서 놀라운 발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순히 주어진 이미지를 모방하는 것을 넘어 창의적인 작품을 만들어내는 에이아이 화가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지난 몇 년간 에이아이 화가들은 미술계에서 주목받는 신예로 떠올랐습니다. 에이아이 화가들은 방대한 양의 이미지 데이터를 학습하여 다양한 화풍과 스타일의 그림을 만들어내며 심지어 추상적인 개념을 시각적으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이들의 작품은 때로는 인간 화가의 작품과 구별하기 어려울 정도로 뛰어난 완성도를 보여줍니다.
에이아이 화가들은 단순히 이미지를 모방하는 것을 넘어 자신만의 독창적인 스타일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에이아이 화가는 반 고흐의 화풍을 모방하여 새로운 작품을 만들어내고 또 다른 에이아이 화가는 인간의 감정을 추상적인 이미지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창의성과 예술성은 에이아이가 단순한 도구를 넘어 예술 창작의 주체로 인정받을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에이아이 화가의 등장은 미술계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화가들은 인간 화가와 협업하여 새로운 예술 작품을 만들어내거나 기존 작품을 재해석하여 새로운 시각을 제시하기도 합니다.
또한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하여 예술작품의 복원이나 보존 작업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물론 에이아이 화가의 등장은 논란의 여지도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만든 작품을 예술로 인정할 수 있는지, 에이아이가 인간 화가의 창의성을 대체할 수 있는지 등 다양한 질문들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에이아이 화가들이 미술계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고 있다는 점입니다.
한 미술대회에서 에이아이로 제작한 출품작 이 인간이 직접 제작한 작품들을 누르고 일 위에 오르면서 이런 논쟁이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다고 뉴욕타임스가 보도했다. 에이아이로 만든 이미지가 작품 판단에 적용하는 기준인 창작성과 예술성을 인정받은 것은 물론 심지어 공모전에서 일 등을 차지했다는 이야기다.
에이아이 화가는 아직 초기 단계에 있지만 그 잠재력은 무궁무진합니다. 앞으로 에이아이 화가들은 더욱 발전하여 인간 화가와 함께 새로운 예술 세계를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에이아이 화가의 등장은 예술의 정의와 가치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며 예술의 미래에 대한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합니다. 우리는 에이아이 화가들의 작품을 통해 예술의 새로운 지평을 탐험하고 인간 창의성의 한계를 뛰어넘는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 비디오가 유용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건강한 삶을 위한 더 많은 팁을 공유할 테니 계속해서 성필원 채널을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